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을 합니다. 시작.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이 말씀 뜻은요, 오직 성령이 너희가 임하시면, 이거는 오직 너희가 믿는 자가 되면 그런 뜻이죠. 믿는 자가 될 것 같으면 성령께서 주체가 되시고 나는 도구가 되는 것이죠. 그럼 너희가 권능 성령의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내 증인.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으시니까 성령에 내, 내가 증인 되도록 해주시는 것이죠. 내가 주체가 아니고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내가 주체가 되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저는 기도할 때요, 예루살렘과 요거는 제가 살고 있는 경기도, 온 유대, 그러면 전국을 생각하고요, 사마리아 북한 땅을 생각하고요, 땅끝까지 온 세상을, 온 세계를요. 네, 그렇게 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제목을 보십시다. 큰 오 번 G Y M College Center 구 갈릴리 사관학교. 아멘. 네, G Y M College는 네, 짐센터가 되는데요. 옛날 그 사, 갈릴리 사관학교를 말합니다. 이름을 바꿨어요. 왜냐하면 세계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갈릴리 사관학교 벌써 한 삼십 년 됐기 때문에 아는 분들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러면 이때 짐스쿨에 대해서 작은 일 번, 아, 짐 칼리지에 대해서요. 작은 일 번, 목적과 대상. 목적은 뭐며 대상은 누구냐 하는 것인데, 가번, 목적, 학습 관리와 신앙 지도, 사명자, 학습 선교사 양성, 가정과 짐스쿨 사역. 아멘. 네, G Y M College 목적은 학습과 더불어 신앙을 지도하는 사명자, 하나님께서 세우는 일꾼이죠. 주의 일은 내가 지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사명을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맡게 하는, 맡은 자가 바로 사명자가 되죠. 그래서 바로 이런 사람을 우리가 학습을 담당하기 때문에 학습 선교사라 그랬습니다. 네, 양성하는 것이 목적이다.
그러면 이런 그 사명자들은 어디서 일을 하느냐? 가정에서 하고 그리고 짐스쿨에서도 사역을 한다. 가정에서는 자녀를 대상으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짐스쿨은 뭡니까? 전문적으로 학습 여자가 돼가지고 학생들을 모아놓고서 하는 것이죠. 이렇게 어디서요? 교회에서. 우선 교회에서 하는 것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를 보십시다. 대상, 학부모, 관심 있는 분, 예비교육 수료자, 갈릴리와 짐스쿨 출신자, 현지인. 아멘. 대상은 학부모님 꼭 필수가 되겠죠. 자녀가 있으니까. 자녀를 위해서라도 학부모님들이 꼭 교육을 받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관심 있는 분, 목회자나 신학교 출신자들이나 뭡니까? 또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 누구나 다. 대신 조건은요, 예비 교육을 수료한 분에 한해 칼리지 교육을 시킵니다. 시켜드립니다. 그리고 갈릴리 출신과 짐스쿨 출신자들 아주 기대가 되는 학습 선교사들이죠. 더불어 세계 선교이기 때문에 현지인들도 물론 하게 되죠. 이와 같이 대상이 네, 관심 있는 분들, 학부모님들, 그리고 꼭 참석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답은 기간을 보십시다. 초급 이론 삼 학기, 한 학기는 오 주, 주 일 회, 실습 십오 학기, 중고급 합숙 삼 학기, 능력제. 아멘. 네, 기간은 초급은 이론이 삼 학기입니다. 근데 학기는 한 학기가 오 주. 그러니까 삼 학기가 어떻게 됩니까? 십오 주가 되겠죠. 그리고 한 주에 한 번, 그러니까 열다섯 번만 참석하면 됩니다. 그런 초급 이론이 끝나게 되죠. 자, 그런데 실습이 또 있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십오 학기 쉽게 하면 일 년 반쯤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학습법에서 그 초중고 과정을 일 년 반에 끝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 년 반을 십오 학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얼마만큼 사명을 받은 자인가, 또 그걸 통해 내가 또 믿음 충만한 그런 기회를 삼아야 되겠죠. 저는 죄송하지만서도 이 학습성경 사명 받는데 확인하는데 오 년이 걸렸습니다. 전 좀 둔했더랬죠. 그래서 십오 학기를 하지만 일 년 반으로 하지만서도 이거는 딱 정해진 것이 아니고 열심히 하는 분들은 조금 더 빨리 단축시킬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중고급 과정은 삼 학기를 하는데 합숙으로 본격적으로 하는 것이죠. 왜요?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귀찮아도 귀한 일이기 때문에 준비를 바로 하거나 최대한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하고 그리고 해야 되겠죠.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 네, 그래서 능력대로 한다 하는 것은요, 기간에 딱 정해진 것이 아니고, 네, 증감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얼마만큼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네, 그 다음에 작은 이 번 교육 내용은 무엇이냐 하는 것인데요. 가번 보십시다. 내용, 지지학습법 일, 이, 삼 단계 전도용, 지지 바이블스터디 일, 이, 삼 단계 양육용. 아멘. 교육 내용은 지지학습법과 지지 바이블스터디입니다. 학습관리와 신앙 지도를 위해서 두 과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지지학습법은 전도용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 같으면은 교육 문제 심각하잖아요. 그리고 관심사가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해가지고 믿음으로 해서 Sky 할 것 같으면은 누구 말대로 뒤집어집니다. 지원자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많이 온 파너크들을 전도를 해가지고 바이블 스터디 통해서 믿음으로 영적으로 양육하는 것이죠. 됐습니까? 그래서 지지학습법, 바로 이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게 하고, 그리고 바이블 스터디를 통해서 믿음으로 영원한 참된 성공자 삼는 것이 바로 교육 내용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봅시다. 나번 단계 초급 사랑반 삼 학기, 중급 소망반 이 학기 삼 등급, 고급 믿음반 한 학기 일 등급. 아멘. 네, 단계는 초급, 중급, 고급이 있는데 그 이름을 초급을 사랑반이라고도 하고요. 중급은 소망반, 고급은 믿음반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초급은 삼 학기, 요거는 이론이죠. 이론. 그리고 중급은 이 학기를 하는데 삼 등급이 뭐냐? 밑에 또 나오지만서도요. 바로 요것은요, 수능 등급이 삼 등급 이상 돼야 됩니다. 좀 까다롭죠. 그리고 고급은 믿음반이라고도 하면서 한 학기인데 일 등급, 요거는 수능이 일 등급 될 때, 일 등급 돼야만이 고급 교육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럼 답을 보십시다. 기타 성경 통독 천독, 지지 성경 통독, 기도 이천 시간, 말씀 원고 오십 회, 지지바이블스터디 삼 단계, 성령 세례. 아멘. 네, 지지학습법 바이블스터디 말고 뭐를 하느냐? 성경 통독을 천독 이상을 해야 됩니다. 하니까 뭡니까? 지지 성경 통독 갖고 하는 거라서요. 성이 열심만 하면 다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기도 이천 시간 이상 대충 감이 잡히시죠? 그리고 말씀 원고, 말씀 원고를 준비하는 겁니다. 이것은 오십 회 이상인데요. 지지바이블스터디 삼 단계가 바로 이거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 성령 세례, 이거는 필수가 되죠. 기본이고 필수지 이게. 왜냐할 것 같으면은 영적인 일이고 학습 선교사 많은 영혼들을 대상하기 때문에 적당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까지 인간의 최선을 다해가지고 성경 통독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 원고 준비가 했다 하더라도, 지자습을 준비를 했다 하더라도, 여러분 뭡니까? 성령 세례를 통해서도 확실하게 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도 준비를 하고 하는 것이 더 안전하지요. 그냥 뭡니까? 다 적당히 해서 빨리 나가서 많이 하기 위해서 할 것 같으면은 나가서 믿음 안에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지 못한다 할 것 같으면은 서기관 바리새인같이 저주받는다면은 죄 짓는다 할 것 같으면은 공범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저희도 아주 조심스럽게 귀찮다 하더라도 귀찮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고 사명 받으면 그것조차도 감사가 되는 것이지요. 저도 주의종할 때 정말 하고 싶지가 않았었습니다. 전혀요. 전혀요. 근데 하나님께서 강권으로 역사하셨기 때문에 한 건데 하고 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좀 귀찮다 하더라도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작은 삼 번 단계별 내용, 단계별 가번 초급은 예비교육 수료, 지지학습법 일 단계 개념 표현, GG바이블스터디 일 단계 핵심 내용. 아멘. 초급은 일단 자격이 예비교육을 수료를 해야 돼갖고 그래야 초급교육을 받는 것인데 내용은 다 일 단계 일 단계입니다. 그리고 학, 학습법은 개념 표현, 그 다음에 그 다음 봅시다. 답은 봅시다. 중급은 삼 등급 아셨죠? 수능이 삼 등급 이상 돼야만 되는데 단 한 과목만이라도 하면 됩니다. 그럼 그 과목만 교육을 받고 그 과목만 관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삼 등급 이상 받은 과목 수만큼 하나라도 되면 교육을 받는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학습법도 이 단계, 바이블스터디도 이 단계를 합니다. 그리고 학습법은 문제 분석, 그리고 이 단계는 바이블스터디는 공식별 연습. 그 다음에 답을 보십시다. 고급은 일 등급, 단 한 과목이라고 하더라도 그럼 그것만 관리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학습은 삼 단계, 바이블스터디는 삼 단계 똑같이요. 그리고 문제 분류, 말씀 원고 연습. 자, 이거 무슨 얘기냐. 그래서 학습법부터 먼저 봅시다. 학습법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개념 표현은 뭐냐 할 것 같으면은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수능 그 전의 시험들은요, 학교에서도 그랬고 지금도 거의 다 그렇게 하고 있지요. 주로 지식을 묻게 되죠. 지식. 알고 있느냐 이렇게. 그런데 수능은 전혀 다릅니다. 수능은 쉽게 말할 것 같으면은 지혜를 묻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시대는 지식보다도 지혜가 더 필요한 시대입니다. 왜냐할 것 같으면 지금 다 나오잖아요. 인터넷 등에 통해서요. 그러니까 그 많은 지식들을 억지로 머리에 넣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많은 지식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 시대는 지혜 있는 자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이 지식 있는 사람들을 활용하죠. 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개념 표현 뭐 그런 겁니다. 문제 분석, 문제 분류. 이거는요, 이 문제는 기출 수능 문제를 가지고 분석하고 분류하는 겁니다. 조금 다릅니다. 그 다음에 바이블스터디는요, 일 단계 핵심 내용, 기본적인 내용이죠. 그래서 최대한 내용을 줄입니다. 대강사일수록 꼭 시험 날 거, 꼭 실력 될 수 있는 거, 그것만 조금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등생일수록 그걸 그대로 딱 믿고서 순종하면서 할 것 같으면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 효과를 얻는다. 그래서 바로 핵심 내용 쫙 줄이는 거, 이게 중요한데 뭘 기준했느냐? 오직 믿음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 그랬습니다. 성경 한 권을 갖다가 한 단어를 할 것 같으면 믿음. 네. 그리고 한 구절을 할 것 같으면은 죄와 죽음, 구약은 다 죄졌다 그런 얘기죠. 신약은 너희가 믿음 살 수가 있다.
그럼 한 문장 할 것 같으면은 죽지 말고 살아라. 구약은 다 죽었다. 그러니까 뭡니까? 뭐 선지자당 왕 뭐 이런 분들을 증거 삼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만 해지 나머지는 다 죽은 것이죠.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님 통해서 생명 되시고 영의 신 예수님 통해서 믿으면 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살아라. 네, 죽지 말고 살아라. 이와 같이 뭡니까? 바로 핵심이 바로 뭐냐? 믿음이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산자 되는 거. 그래서 이와 같이 핵심 믿음을 기준해 가지고 내용을 팍 줄였습니다. 그 다음에 공식별 연습은 뭐냐 할 것 같으면 공식은 핵심 내용을 또 줄여가지고는요, 공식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큰 공식이 네 개가 됩니다. 네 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거기다가 대입하는 것이죠. 수학 문제, 수학 공식을 대입해가지고 쉽게 문제를 풀듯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이 공식을 넣어가지고 그 말씀의 뜻을 바로 깨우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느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먼저 하나 했잖아요. 치즈 문제 공식. 문제. 아, 이건 하나님 허락하신 이유. 바로 믿음 받는 기회요. 구원축복의 통로다. 뭐 이런 식으로 뭡니까? 그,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우치는 공식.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해서 연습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바로 알도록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말씀 원고 연습은 뭐냐 할 것 같으면 이거는 권별로 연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원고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알았으니까 그걸 갖다가 말씀을 갖다가 처음부터 쭉 권별 연습을 해가지고 전해주는 거예요. 나만 갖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이만큼 알았으니까 이걸 이웃에게도 전하자. 생명의 말씀을. 그래서 준비를 시키는 것입니다. 삼 단계. 됐겠죠? 자, 그러면 뭡니까? 이 학습법에서는요, 지식보다도 지혜가 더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잠언 말씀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 경외하는 것, 내가 믿음이 있어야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죠. 사단은 경외 못하게 하겠죠. 거룩하신 자 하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 사단은 모르게 하겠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성령께서 나를 도구 삼아 경외하도록 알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를 믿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뿌리다. 기본이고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 믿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믿는 것. 네. 그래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아닐 것 같으면 사단의 방해라 가지고 모르게 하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 그래서 믿음이 지혜요. 믿음이 명철이다. 바로 지금 시대는 지혜 있는 자, 그것도 인간의 지혜보다도 하나님의 지혜, 참 지혜가 되는 것이죠. 이런 자를 바로 지지바이블스터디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 이와 같이 참 지혜를 갖는 자 삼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학습선교사들이 하기 위해서 이런 교육을 받아야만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아시고 모두 다 우리 네, 순종하는 마음으로 또 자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다 맡기면서 순종하여 모두 다 아버지에게 칭찬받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